반갑습니다. 슬기로운 방구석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방구석 강의를 듣고 퀴즈를 보내주신 분들을 추첨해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. 먼저 관계 퀴즈는 일 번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람이 창조되었다. 오엑스. 여기서 정답은 O입니다. 그리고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땡땡 해야 한다. 빈칸에 들어갈 말은 사랑입니다. 삼 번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의 사랑만큼이다. 오엑스. 정답은 O입니다. 사 번 우리가 주는 사랑의 크기는 무엇만큼일까요? 하나님의 사랑만큼 우리가 사랑을 줄 수 있습니다. 오 번 사랑은 땡땡 and 땡땡, give and take가 아니라 take and give입니다. 그리고 이 단 바로 알기 퀴즈 일 번 이단의 뜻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다를리 끝단, 성경의 본질적 가르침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을 더하거나 그것에서 본질적인 교리를 빼는 것을 의미한다. 이 번 초대교회의 이단 세 가지 중 하나를 쓰세요. 영지주의, 몬타누스주의, 마르시온주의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됩니다. 삼 번 초대교회의 이단 대처 방법 중 하나를 쓰세요. 교리의 확립, 정경의 확립, 직분자들의 가르침이 중요함을 강조입니다. 사 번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아 자신들만의 교리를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예수님 대신 교주 이만희를 신봉하는 이단은 어디인가요? 정답은 신천지입니다. 오 번 현 시대에 이단을 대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한 가지를 써보세요. 예를 들면 말씀으로 승부한다, 보편적 교리를 회복한다, 이단에 대한 정보를 빨리 알아서 대처할 수 있도록 한다. 이게 정답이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문화 부분 문제 일 번 오늘 치원이가 들었던 두 곡은 무엇인가요? 공감하신의 아무 노래입니다. 이 번 의지는 찬양이 일종의 땡땡이라고 말합니다. 땡땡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기도입니다. 의지를 표현하는 수단은 무엇일까요? 말과 행동입니다. 사 번 문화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기에 무조건 즐기면 된다. 정답은 뭘까요? X입니다. 문화가 뒤틀린 사건은 무엇일까요? 번이었는데 정답은 죄입니다. 이렇게 정답 공개가 끝이 났고 이제 여기서 추첨을 해서 총 아홉 명의 친구들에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친구는 네, 이은송, 관계를 들었던 이은송이라는 친구입니다. 자, 두 번째 친구는 네, 하트, 지, 어, smile, G, 하트, 우, 하트 아이디가 이거였고 관계를 들은 친구입니다. 다음 친구는 네, 아이디가 졸이였습니다. 졸이, 관계를 들은 친구예요. 자, 다음으로 은서 하트 이 단을 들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네, 다섯 번째 이진희 친구 이 단을 들은 친구입니다. 자, 다음 친구는 네, 이애진 친구 이 단을 들었네요. 네, 다음 친구는 누구일까요? 네, 은비 관계를 들었습니다. 은비 친구. 자, 다음은 네, 한주, 한주입니다. 한주. 네, 관계를 들었습니다. 이 친구는 한주를 잘 살아내면 좋겠네요. 자, 다음 아이디는 평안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친구 이름인가요? 네, 관계를 들었습니다. 이렇게 아홉 명의 친구가 뽑혔는데 왜 아홉 명이냐면 네, 아홉 분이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저희 퀴즈를 푸는 아홉 명의 모든 친구들에게 파인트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삶에서 잘 살아내는, 그리고 방구석 수련회 삼 일차에도 잘 참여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. 안녕!